안녕하세요. 지금 저는 어, 그루미에서 수학 아이를 가르치고 있는 옥스포드 공대에 재학하고 있는 나재원입니다. 어, 오늘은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수학 아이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수학 아이는 Math Exploration 또는 Math I라고도 불리는 어, 아이비 수학 최종 성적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과제물입니다. 어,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만큼 많은 학생들이 신경을 쓰고 있을 텐데요. 어, 수학 아이는 자기가 관심 있는 수학 주제에 관하여 여섯 장 이상 그리고 열두 장 이하의 분량으로 쓰는 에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수학 아이는 자기가 또 흥미로워하는 주제 또는 수학 개념 그리고 응용법을 스스로 탐구하는데 어, 취지가 있고 거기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를 쓸 때 유의하셔야 할 점은 수학에 관하여 써야지 수학 자체를 하는 것을 글로 풀어 쓰는 에세이가 아니란 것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뭐 수학을 하다 보면 어, 이항정리에 대하여 쓰고자 한다면 뭐 이항정리가 어떤 식으로 실생활에 응용되는지에 대해서 써야지 뭐 이항정리의 풀이법에 대해서 쓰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이제는 제가 아이를 쓰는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뭐 사실 딱히 정해진, 어, 거라고 과정이라는 것은 없지만 어, 제가 추천드린 방법은 먼저 브레인스토밍을 통해서 어, 자기가 흥미로워할 수 있는 주제를 어, 열심히 찾아보고 또 자기가 배운 내용과 뭐 아이비 수학 교과서에 있는 어, Theory of Knowledge section 등을 참고하여 어, 이 주제에 관심이 가는지 또 그리고 리서치를 하면 얼마나 방대한 양의 자료가 나오는지 그런 것도 참고하여 주제를 정할 때, 어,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뭐 내가 주제를 정할 때 내가 쓰고 싶은 수학 개념을 먼저 정한 다음 그에 맞는 소재를 찾아도 될 것 같고, 또 반대로, 어, 자기가 먼저 관심 있는 소재가 있다면 거기서 또 자기가 원하는 뭐 수학적인 개념을 이끌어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 제가 아는 한 학생은 금융에 관심이 있어서 뭐 은행에서 사기를 탐지할 때 쓰이는 뭐 Benford's Law라는 이론과 그 응용법에 대해서 아이를 쓴 적이 있었고, 또 다른 학생은 뭐 컴퓨터 사이언스에 관심이 있었기에, 어, 소수 정리에 대하여, 어, 그것이 어떻게 아이티 기술에 응용되는지에 대해서 기술을 쓸 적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은 주제 추리가 있겠는데요. 어, 자기가 원하는 뭐 수학적인 개념 또는 주제를 여러 가지 정한 다음에 그 주제 중에 자신이 가장 마음에 드는 주제 또는, 어, 자신이 가장 자신이 있다 하는 그런 주제 서너 개를 추려내서 뭐 이 추려낸 주제들을 이용해서 뭐 간단하게 개요를 작성해 본 방법입니다. 주제가 흥미로워 보여도 막상 그 주제로 여섯 장에서 열두 장에 달하는 에세이를 쓴다는 것은 뭐 쉽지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쓰다가 내용이 없, 없어서 못 쓰는 것을 뭐 미연에 방지를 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하라고 추천을 드린 겁니다. 어, 세 번째 스텝은 주제 및 개요 정하기인데요. 아까 말한 뭐 세네 가지 주제를 정한 다음에 그 주제 중에 자기가 진짜로 마음에 드는 한 가지 주제를 골라서 선생님과 어, 또는 친구들과 한번 상의를 해보고 음, 본인이 쓰기에 어떤 것이 가장 적합한지 고르는 것입니다. 그 후에 본격적으로 개요를 짜기 시작하면 되겠죠. 어, 이후에 자신이 쓰고자 하는 수학 개념을 본인이 평소에 흥미로워하는 주제와 연관짓는 뭐 personal engagement 작업을 꼭 하셔야 됩니다. 어, 위에서 말했듯이 평소 관심사인 금융사기와 수학적 이론인 Benford's Law를 연관지은 학생처럼 탐구하고자 하는 수학 주제에 왜 본인이 흥미를 느꼈는지, 왜 자신이 이 주제에 대해서 어, 쓰는 거를 결정을 했는지에 대해서 뭐 채점자에게 제대로 전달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이제 개요를 다 짜셨다면 어, 초안을 쓰셔야겠죠. 어, 추가 리서치를 통해서 뭐 더욱 세부적인 개요를 짜고 그 개요를 바탕으로 또 체계적이고 논리적인 에세이 초안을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첫 번째 데드라인 때 초안을 제출하고 받은 피드백을 바탕으로 에세이를 검토하여 완성본을 제출하면 되겠는데요. 초안 부분에는 뭐 자기가 생각나는 모든 것을 다 넣을 수 있도록 하시고 그 이후에 필요한 부분만 추려나가는 부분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완성본을 제출할 때는 뭐 제목 페이지, 페이지 수, 출처, 그리고 table of contents 등도 어, 그런 작은 부분들도 놓치지 않게 신경을 써주시고요. 음, 이 모든 과정을 밟고 Math 아이에이를 다 쓰기까지 몇 시간 어, 걸린다고 제가 확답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음, 평균적으로는 어, 아이비에서 수업 시간에 할당하는 IB 쓰는데 소모시 되는 시간은 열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하지만 다른 아이에이와 마찬가지로 뭐 학생의 역량에 따라서 또 자신의 지식 또는 어, 리서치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어, 아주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스스로 페이스 조절을 잘해서 데드라인 이전에 어, 아이에이를 완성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실 뭐 아이에이를 쓸 때 가장 고민되는 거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좋은 주제를 정한 겁니다. 어, 자기가 관심이 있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고 또 쓸 것이 많다고 해서만으로도 그게 좋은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 어, 우선 뭐 그래도 본인이 관심 있는 주제가 어, 이왕이면 낫겠죠. 그래야 고득점에 필수적인 뭐 personal engagement 등을 어, 쉽게 어, demonstrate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평소에 로켓 동아리 또는 로켓을 만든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어, 이를 통해서 로켓 낙하에 대해서 미적분을 주제로 어, 관련해서 쓴 적이 있었고요. 또 personal engagement에도 방금 말씀드렸듯이 제가 로켓 동아리에서 했던 활동 그리고 그때 했던 연구들을 어, 아예 잘 녹여내서 쓸 수 있었습니다. 어, 두 번째는 본인이 학교에서 배우는 수학 개념 수준에 맞는 난이도의 주제를 설, 어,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 에스엘과 에이치엘은 난이도가 상당히 다르기 때문에 어, 선생님과 잘 하- 상의해서 어, 주제를 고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너무 쉬우면 또 마땅히 쓸 내용이 없고 어, 너무 어려우면 건드리질 엄두도 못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자신의 실력과 그리고 자기가 듣고 있는 코스에 잘 맞춰서 어, 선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섯 장에서 열두 장 사이의 분량을 뽑아낼 수 있는 만한 주제여야 되는데요. 어, 간혹 도표를 많이 사용하게 돼서 열두 장이 넘기는 경우도 있지만 어, 그런 몇몇 예외 경우를 제외하고는 페이지 수를 맞춰야 된다고 어, 보통 말씀을 하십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뭐 분량 조절에 실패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고 그렇기 위해서는 분량 조절이 가능한 주제를 어, 선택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어, 고득점을 받기 위해서는 mark scheme을 항상 참고하면서 써야 됩니다. 어, mark scheme은 다섯 가지 어, rubric이 있는데요. 제일 먼저 커뮤니케이션입니다. 먼저 난이도가 있는 수학 개념을 잘 풀어서 어, 아무리 어렵더라도 어, 읽는 사람이 그거를 어, 알아듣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자기가 어, 자기만의 어, 뭐 own word로 알기 쉽게 설명함으로써 내가 이 개념을 잘 이해하고 있다, 그런 걸 보여줘야 하고 어, demonstrate 해야 한다고 생각하면 쉬울 것 같습니다. 어, 저 두 번째는 프레젠테이션인데요. 어, 자기가 선정한 개념을 어떤 식으로 어, 보여주는지가 중요합니다. 어, 여러 가지 방법, 그러니까 표나 도식, 그래프 등을 통해서 어, 표현이 가능하므로 어, 내 주제에 적합한 프레젠테이션 방법을 고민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은 personal engagement인데요. 어, personal engagement는 내가 이걸 쓰는 과정에서 얼마나 수학적인 개념을 내 생활에 잘 접목시키고 어, 숙지를 시- 어, 했는지를 평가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한 어, 되도록이면 구체적으로 쓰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reflection이 있겠습니다. 내가 주제에 관해서 단순히 리서치만 한 것이 아니라 뭐 critical thinking 그리고 어떤 insight를 통해서 얻어낸지 또한 뭐 결론뿐만이 아닌 IA 전체적인 부분에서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어야 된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은 가장 배점이 크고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Use of Mathematics인데요. 어, Use of Mathematics는 내가 얼마나 수학적 개념을 어, 마스터해서 자유자재로 이용을 할 수 있는지 보여주어야 하고 어, 배점도 가장 큰 만큼 본인의 수학적 역량에서 할 수 있는 최고 난이도를 잡아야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또 점수를 잘 받겠다고 너무 고난이도의 주제를 선정하면 쓰는데 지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를 참고해서 어, 선생님과 상의를 통해서 어, 잘 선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마무리로 어, 다른 영상에서는 제가 어, 수학 IA 샘플을 몇 개 가지고 어, 하나를 정해 같이 IA 개요를 써보는 방법으로 작업을 하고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